이번 영상에서는 bravery, courage 이 두 단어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bravery, courage 둘 다 용기라고 해석되죠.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네, 차이를 알면 우리가 표현을 어, 자신감 있게 할 수가 있죠. 네, 이 두 단어는 용기인데 형용사를 먼저 봐요. bravery의 형용사는 brave이고요. courage의 형용사는 발음 조심해 주세요. courageous, courageous, courageous. 발음 조심해 주세요. courage, courageous, courage, courageous. 예, 이거 발음 뭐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발음 조심해 주세요. 자, 우선 bravery는 음, 원래는 그 바, 바바루스라고 라틴어 바바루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바바루스가 뭐냐면 영어에서 barbarian 이런 뜻이에요. barbarian, barbaric, barbarian. 네, 이게 그 야만인 이런 뜻이죠. barbarian, 야만인인데 여기서 bar가 bra로 변형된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야만적인 데서 긍정적인 면을 따와서 brave라는 단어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야만인들은 음, 원래 이제 라틴계 사람들이 느끼기에 야만인들은 어, 원래 어떤 위험한 일을 마주쳐도 처음부터 아예 겁이 없는 것처럼 생각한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애초에 겁이 없어요. 뭐 위험한 일 마주쳐도 뭐 아무 느낌도 없어요. 네, 그런 그러니까 처음부터 타고난 용기, 그러니까 애초부터 겁이 없는 그런 타고난 용기, 네, 그런 용감함을 가리켜서 brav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가 노력해서 용기를 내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용기, 네, 그런 용감함을 가리켜서 brave라고 합니다. brave 뜻을 순서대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용맹한, 용감한, 용기 있는. 다시 한번요. 용맹한, 용감한, 용기 있는. 용맹한이 맨 앞으로 왔죠. 근데 courage는 원래 core가 core라는 그 아시죠? core. 네, core가 변형돼서 core로 쓰인 겁니다. core. core가 원래 핵심이란 뜻인데, 에, 핵심인데 우리의 심장을 가리켜 네, 마음, 그 마음이 rage, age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죠. 상태.
마음이 채워져 있는 상태. 우리말에, 한국말에 배짱이 두둑하다 이런 말이 있죠. 네, 여기서는 마음, 심장이 두둑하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채워 있는. 음, 그런데 이 courage는 선천적인 용기가 아니라, 네, 자기가 두려움을 마주하면, 아니 위험을 마주하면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래도 내는 것, 그래도 마주하는 그러한 용기를 말, 가르쳐요, 가리켜요. 그래서 후천적인 용기입니다. 후천적인 용기니까 이것은 반대로 용기, 용감, 용맹. courageous는 그러니까 용기 있는, 용감한, 용맹한 이렇게 알아두시는 게 좋겠어요. 네, 해석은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brave는, 어, bravery, brave는 선천적인 용기예요. 우리가 애초에 겁을 잘 안 먹어요. 겁 자체가. 그런데 courage, courageous는 겁이 나긴 나요. 그런데 겁이 나긴 나는데 그래도 마주하는 어떤 그래도 위험에 마주하는 에, 그런 용기를 가리켜서 courage, courageous라고 합니다. 네, 그럼 문장에서 보겠습니다. He had the courage to follow his heart. 그는 마음이 시키는 대로 따라서 할 용기가 있었다라는 뜻이고요. He lacks the courage. 용기가 부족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그냥 용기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편해요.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people for his wrongdoing. Apologize to for 알아두시면 좋겠죠. 사람들에게, 국민에게 해석하시면 좋겠네요. 국민에게 사과할 용기가 없다. For 뭐에 대해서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국민들에게 사과할 용기가 없다. 과의불개라는 말이 요새 유행하죠. 잘못이 있어도 고치려 하지 않는다라고요. 그래서 음, 시위 이것을 가리켜서 음, 과의, 과라 하느니라 라는 말도 있죠. 시위, 과의라고 해요. Sometimes I would take courage from your advice and support. 가끔씩 나는 would가 음, 흔히 빈도부사랑 같이 쓰이면 뭐뭐 하곤 했었다라고 해석해요. 당신의 충고와 지지로부터 용기를 얻습니다. 얻곤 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넘어갑니다.
Pluck가 따다, 잡아당기다 이런 뜻이죠. 꽃을 따다 할 때도 pluck a flower라고 하죠. 네, 근데 plucked up his courage. 그는 자신의 용기를 네, 끌어올렸다. 즉 용기를 냈다라고 있죠. 아주 딱 떨어지네, 우리말에. 그는 자신의 용기를 냈다. To face the new challenge. 새로운 도전에 어려운 일, 새로운 도전에 마주하기 위하여 용기를 냈다 해도 되고요. 이걸 위하여로 해석하면 목적이 되죠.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그런데 결과로 해석해 볼까요? A 하여 B 했다 이렇게요. 그는 용기를 내서 새로운 도전에 맞섰다 이렇게요. 네. Cowards, 어, cowards는 겁쟁이죠. Cowards tend to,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Lose courage, 용기를 잃는 경향이 있다. Cowards tend to lose courage in the face of seemingly unconquerable challenges. Seemingly 형용사 나오면 겉보기에 뭐뭐해 보이는 이런, 그냥 뭐뭐해 보이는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이렇게 합쳐서 습관처럼 seemingly 형용사 나오면 잘 외워두세요. 그래서 정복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어려운 일들, 난제들, 도전들을 마주하였을 때 겁쟁이들은 용기를 잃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Genuinely courageous people, genuinely 진짜로 용기 있는 이죠. Genuinely courageous people are not afraid to conceive the inconceivable. Conceive가 원래 어, 생각을 품다, 임신하다도 되죠. 품다란 뜻이에요. 안에다가 붙잡고 있는 거니까 뭐 품다, 즉 임신하다 이런 뜻도 되고 생각 같은 것을 품다 이런 말이죠. 음, 그래서 어, 우리는 그 회포라는 말이 있듯이 네, 그 생각을 품는 것을 말하는 게 conceive입니다. 어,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 다시 한번요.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요. 진짜로 용기 있는 사람들은 어, 생각할 수 없는 일을 생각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A brave man. Brave가 어떤 용기죠? 네, 원래 타고난 용기라서 아예 겁이 없어요, 그냥. 네, 처음부터 겁이 없는 것을 brave. A brave man, 용기 있는 사람은 acknowledges the strength of others. Veronica, uh, Veronica Roth. Veronica Roth가 한 말이에요.
용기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강함을 인정한다 라는 뜻입니다. 네. He wasn't brave enough to, brave enough to, 뭐뭐 할 만큼 용기가 없다. Enough to가 뭐죠? 뭐뭐 할 만큼. Enough는 항상 형용사 뒤에서 수식한다는 거 중요하죠. In public, in public 아주 미국 사람들이 밥 먹듯이 쓰는 게 in public이요. In public 일단은 기본 뜻은 공공에서 이건데 음, 사람이 많은 데서 해도 되고요. 공공장소에서라고 해석해도 되고 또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공개적으로 괜찮네요. 공개적으로 이렇게 사람들 있는 데서 진실을 말할 말할 만큼 용기는 없었다. 이렇게요. 네, 사람들 앞에서 진실을 말할 용기가 없었다. 네, 그 다음 Small acts of bravery. 용기, 작은 용기의 행동들. 그러니까 용기 있는 작은 행동들이 can change your life. 당신의 인생을, 당신의 삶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Unknown, 모르는 사람이 한 말이에요. 네, 오늘은 제가 좀 다른 사람의 말을 좀 많이 따왔습니다. 음, 다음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He had the courage to follow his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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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people for his wrongdoing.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people for his wrongdoing. 여기서 이렇게 쉬어주세요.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people for his wrongdoing. 이 좀 느낌을 좀 받아놓으세요. 왜 여기서 끊을지. 상대방이 꼭 들었으면 하는 단어 앞에서 한 번씩 살짝 쉬어주시고 액센트도 넣어주세요. 다시 해볼까요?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uh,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the 아, 다시 한번요. <laughs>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people for his wrongdoing. He lacks the courage to apologize to people for his wrongdoing. Sometimes I would take courage from your advice and support. Sometimes I would take courage from your advice and support. 여기도 sometimes I would 쉬고 take courage from your 쉬고 advice and support. Sometimes I would take courage from your advice and support.
He plucked up his courage to face the new challenge. He plucked up his courage to face the new challenge. Cowards tend to lose courage in the face of seemingly unconquerable challenges. 여기 발음을 he tends to, uh, a coward tend, a cowards tend to lose courage in the face of, 이걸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발음해주세요. Seemingly unconquerable challenges. He coward, cowards tend to lose courage in the face of seemingly unconquerable challenges. Cowards tend to lose courage in the face of seemingly unconquerable challenges. Genuinely courageous people are not afraid to conceive the inconceivable. 이렇게 묶어주세요. Genuinely courageous people are not afraid to conceive the inconceivable. Genuinely, <clears throat> genuinely courageous people are not afraid to conceive the inconceivable. A brave man acknowledges the strength of others. Veronica Roth. A brave man acknowledges the strength of others. Veronica Roth. He wasn't brave enough to tell the truth in public. He wasn't brave enough to tell the truth in public. Small acts of bravery can change your life. Small acts of bravery can change your life. 네, 지금까지 bravery와 courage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리합니다. bravery는 야만이라는 말에서 나왔고 선천적인 용기를 말해요. 네, 일부러 용기 내지 않아도 원래 가지고 있는 용기. courage는 어, 마음이 채워지는 두둑함, 마음이 뭐 배짱이 두둑하다 이러듯이 심장이 두둑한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자기가 채우는 용기예요. 자기가 내는 용기. 네, 위험, 무서움을 느끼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에 맞서는 그러한 용기. 그것을 courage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